불친절한 여심이 그의 머리털이 걸어온 길에 대해 알아보자. 학교 다닐 때 두발 단속이 있어서 염색은커녕 머리를 기르지도 못했는데 몰래몰래 염색할 필요를 못 느껴서 중고딩 때는 염색을 안 했거든요. 그러다가 20살이 넘고 이제 나한테 아무도 뭐라 안 하잖아. 그러니까 이제 탈색이란 걸 알게 돼가지고 오만 가지 애쉬를 머리에 다 해봤어요. 그러다가 갑자기 또 탈색이 질려서 오징어 먹물 블랙을 덮어버려요. 그러니까 그냥 검정색이기만 하고 속은 썩어 들어가는 상태인 거죠. 이것도 마음에 들지 않아. 나는 건강해 보이기만 하는 건 원치 않는다. 그래서 새 머리가 턱까지 자란 다음에는 이제 그거를 싹 잘라버려서 탈색모가 없는 상태죠. 그 상태로 지금까지 쭉쭉 머리를 허리까지 길러왔어요. 그렇게 그냥 긴 생머리인 상태로 한 2년, 3년 그냥 그대로 쭉쭉 기르면서 살아온 것 같아요. 그리고 드디어 3년 만에 머리에 다시 뭔가를 해보려고 합니다.
신기하죠?
컬 보이시죠?
네.
엄청 잘 나왔죠?
짜파게티다.